평행선의 성질. 자, 평행이라는 것은 한 평면 위에 있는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의 관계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직선 L과 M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 두 직선을 평행하다고 얘기하고 그때 이렇게 생긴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해 줍니다. 그럼 평행선의 성질로는 두 직선이 평행하면 동위각 또는 엇각이 서로 크기가 같게 되고 반대로 동위각 또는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예제를 보면 자, L과 M이 평행할 때 X를 구하는 문제. 평행선 사이에 꺾인 선이 나오면 이 꺾인 점을 지나면서 L과 M 직선과 평행이 되도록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. 그럼 두 직선이 평행할 때 이 각과 이 각은 동위각이 되어서 이 각이 오십 도가 되고 이렇게는 엇각이 되므로 밑에는 사십오 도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각 X는 오십 도와 사십오 도의 합인 구십오 도가 됩니다. 두 번째 예제처럼 접은 종이가 나오는 문제. 자, 이때는 크기가 같은 각을 찾아주는데 첫 번째는 접힌 각이 서로 같다는 것, 두 번째는 엇각이 서로 크기가 같다는 성질을 이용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있는 종이를 접었기 때문에 이 각과 이 각은 접힌 각으로 서로 똑같은 각 X가 되고 이렇게는 엇각이 나오기 때문에 위의 각은 오십 도가 됩니다. 그럼 오십 도와 두 개의 각 X의 합이 백팔십 도이므로 우리가 구하는 각 X는 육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